구슬 물고기 만들기. 오늘은 반짝이는 모루와 구슬을 가지고 예쁜 구슬 물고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알록달록 반짝반짝. 예쁜 구슬 물고기 만들 준비 되었나요? 물고기 하면 어떤 이야기가 떠오르나요? 이모는 예수님이 제자 베드로를 처음 만나 커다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하신 이야기가 떠올라요. 꼬마형이 들려주는 성경동화 사람을 낚는 어부 한번 들어볼까요? 사람을 낚는 어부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그럼 이제 구슬 물고기 만들기 출발! 재료, 반짝이 모루, 구슬. 반짝이 모루를 반으로 접고 구슬을 끼워요. 원하는 만큼 구슬로 장식하고 살짝 구부려 물고기 몸통 모양을 만들어요. 모루는 끝이 조금 뾰족하니 긁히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꼬리가 될 부분을 정해서 두 번 정도 돌려 감고 꼬리에도 구슬을 끼워주면 끝! 모루는 자유자재로 모양을 바꿀 수 있어요. 다양한 모양의 물고기를 만들어 보아요. 구슬 물고기 완성!